네, 여기 풍광이 참 좋은 곳입니다. 여기 다다 카페 또 갤러리인데요. 우리 공간화랑의 우리 신옥진 대표님, 그동안 여러 차례 전시도 하셨고 꾸준히 작품을 해오셨는데요. 이번에 전시가 열려서 제가 오늘 부산 온 길에 또 여기를 이렇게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전시 축하드리고요. 이번 전시 그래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뭐, 그냥 무슨 말 하겠어요. <laughs> 그냥 이거는 이번에 이제 편지봉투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이것은 그냥 뭐 편지봉투에다가 메모하듯이, 낙서하듯이 이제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이게 그림이 좀 되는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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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이 결국은 이제 이 재료에 대한 부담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좀 재료에 대한 부담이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제 화랑하면서 이 대가 선생님들을 만나봐도 그분들도 이제 조금 이 좋은 그런 재료는 뭐 뒤에 이제 뭐 역작을 그릴 때 그린다면서 익히고 잘 안 그리고 이런 경향이 있더라고.
예, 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그와 반대로 그분들의 좋은 작품을 이렇게 액자를 하려고 이렇게 끌어보면은 의외로 재료가 안 좋은 때 그린 경우가 있어요.
네, 예, 예,
그것이 아마 내 생각이지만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재료에 너무 압박당하면은 그림이 좀 굳어지지 않는가.
네, 네, 네,
부담 없이 그리다 보니까 그게 좋은 게 되는 거.
네,
좀 이런 점이 있었겠나. 그래서 이제 저도 이번에 그 편지 봉투에다가 낙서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역시 부담이 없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이게 그림이 잘 되더라고요.
네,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이번에 막 그냥 막 하는 듯 안 하는 듯 이래 <laughs> 조용히.
이번에 이게 그림을 보니까 우리 어떤 사람과 자연의 완전 혼연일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어떤 격식 이런 걸 떠나서 굉장히 자유로운 발상 이런 거를 우리 신 선생님의 작품에서 느낄 수 있는데, 내 작품은 어떻다 이렇게 좀 표현 좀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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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뭐 작품보다도 내 그림이라는 것은 간단해요.
네.
제가 그 즐겨 이렇게 일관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무능도원에 대한 그 주제가 거기에다가 핀트가 맞춰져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도 뭐 결국은 무능도원 시리즈죠.
예. 예.
시리즈인데 다만 이제 제가 알다시피 이제 화랑을 하다 보니까
네.
뭐 다양한 작가를 만날 그런 기회도 있고 그런 분들이 또 제작하는 것도 뭐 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림도 다양한 그림을 보게 되니까 그 뭐 이를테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가 겸재정선인데요.
예. 그렇죠. 네네.
뭐 삼원 삼재부터 해가지고 그 고서화가 이제 최근에 이제 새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고서화에서라든지 뭐 민화에서라든지 또 내가 만났던 작가들 중에서라든가 그런 데서 이제 말하자면은 좋은 점과 연관성이 되는 것만 따가지고 그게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짬뽕이죠, 짬뽕.
예. 네. 예. 네.
예, 짬뽕인데 이제 이 짬뽕 화면을 얼마나 좀 정리가 되고 일관성 있게 조금 막 거기다 욕심을 좀 더 부린다면 좀 호소력이 있게 하느냐 그렇게 이제 맞춰가지고 뭐 조금 열심히는 했죠.
네. 예. 네.
뭐 누구나 그렇듯이 예, 뭐 그런 정도입니다.
네. 네, 앞으로 어떤 계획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런 좀 한 말씀 더 해주시죠.
뭐 계속 이제 뭐 나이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아무튼 그 무슨 부담을 안 갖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그리는 방향으로 뭐 시간 있을 때 또 제가 또 다른 직업이 있으니까 그렇게 뭐 한번 해보려고 <laughs> 뭐 이런 거는 보도하면 안 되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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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반갑습니다.
Like I knew you. I don't know what this is, but you knew it well. I'm under your spell. You got me begging you for mercy. Why won't you release me? You got me begging you for mercy. I want you release me. I said, But you got me in the